묻는 말에 솔직하니 답혀. 밤마다 성 앞에 찾아와서 총질하던 놈 계급하고 이름이 뭐예요?
모릅니다.
백발백중하는 명포수를 같은 경군이 모른다고?
경군이 아닙니다. 향병 출신이라고 들었습니다.
이런 썩을 놈이 우들 숨 바지 도리로 하는구만. 응?
아, 있어봐요. 이놈들 옥에 쳐넣으시오.
대장.
못한 것이오, 시방.
이 새끼들 말로 한다고 들어먹을 놈들이 아니오. 족쳐야 본다고.
아, 자중하시오, 자중해. 이러면 군령 위반이오.
뭐? 군령?
예.
군령 그렇게 좋아하는 양반이 그땐 왜 명령을 못 내린 거야?
뭔 말이야?
번개가 도채비 잡으러 가자 때! 그때 단칼에 거절했으면 번개 그렇게 안 됐어. 아니야?
그것은 억지제. 먼저 튀어나간 번개가 잘못한 거란 게?
대장이 못 믿었나 보지. 하긴 아무리 개가 전선했대도 한때 자기를 괴롭히던 놈이 대장이 됐으니.
대장, 김접장이 튀어버렸는디.
퍼기질 텐디 요거 쪼까 드셔보쇼.
고맙소이. 정말? 아, 시방 못하는 거다요?
막지 마! 나 누군지 몰라?
아니, 알기는 아는디 이라면.
댁들도 생각 잘하셔. 내가 보기엔 댁들도 다 죽어.
에헤이야 에헤이야 디여라 사나지로 오구나.
꼼짝 마라.
뭐시여?
살고 잡으면 그 가진 거 다 내놓으쇼.
마음 잡고 소만 잡으면서 살라겠더만 잡것들이 도와주도 않는구만. 응? 왜 와? 오랑깨? 응? 예?
주모!
그 쪼가 나와봐야 쓰겠는디.
왜? 아 왜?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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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정말 짜증나 못 참겠네 정말. 아 이거 안 돼 이게?
응? 김접장!
개접장.
응, 나요, 나. <laughs> 어쩌그냐?
아 오지 마.
이제 아이, 김접장!
아 하지 마. 아,
부모, 아유 돌아와야 되는데. 아이,
그 창의군 하다가 탈영한 놈들인데 하도 불쌍해서 잠깐 데리고 있는 중이에요.
에이구, 아이고. 그런다고 산적질을 야? 딴 놈도 아니고 별동대 출신이?
아 별동대는 밥도 안 먹고 사나? 어? 아 이 목구멍이 포도청이라잖소.
아, 그니까 누가 탈영을 하랴? 조금만 참았으면 나같이 묻힌 받아갖고 금이 한양했을 거 아니여.
아 그거 되게 잘났네 정말.
못날 건 뭐 있어?
아, 이렇게 생겨먹으면 어쩌란 말이오 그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 생긴 잠깐 빨리 따라와.
이거 있지. 아이 이거 웬 총이요?
백대장이 재수없다고 묻어본 것인디 받아. 도채비 놈이 쓰던 총이요.
재수없긴.
이놈 팔아갖고 부하들 나눠주고 자네도 고향 내려가.
그 도채비는 어찌 됐소?
백대장 잡아 죽였구만.
이 새끼. 내가 잡아 죽였어야 되는데.
천천히 드세요. 체하겠습니다.
아유, 이 정도는 끄떡없어. 응? 아이, 그나저나 백대장하고는 어떻게 됐소?
예?
거의 난리도 끝났는데 혼인 같은 거 안 하나 해서.
찾아온 용건이나 말씀하세요.
이거 양총인데 그 송객주가 좀 사주셨으면 해서.
불하다 총이군요.
일전에 그 백도령이 주문했던 겁니다.
어디서 난 물건입니까?
주웠어? 아이, 그 작물 같은 거 아니니까 좀 도와주셔. 그 탈영한 동무들 동지들 고향 가는 노잣돈이라도 좀 챙겨주려고 그러는 거니까.
정 그러시면 주인을 직접 만나 얘기해보세요.
아이, 주인이 살아있었으면 총이 지 혼자 돌아다니겠어?
제가 이 총의 주인을 좀 압니다. 들리는 소문엔 멀쩡히 살아서 고부에서 집강을 하고 있다더군요.
집강? 에이, 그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그랬다. <laughs>
탈영병이라고 박대하진 않을 테니 염려 마세요. 이 총을 각별히 아끼는 데다가 백이강의 동생이기도 하니까요.
누구 동생이라고요?
별동대 백대장 말입니다.
백대장 잡아 죽였구만.
이것 봐라.
예?
아, 아니. 이 세상이 참 좁다 싶어서 말이요.
하긴 그렇군요.
예.
천천히들 먹게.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만나게 줬어요. 어메, 도련님!
이 사람들 누굽니까?
아이, 전에 전주서 탈영했던 의병들인디 요 이강이 동무 따라 왔구먼요.
형님 친구분이요?
안녕하쇼. 아이, 백대장 만나러 왔는데 어딜 그렇게 싸돌아다니는지. 그 반갑소. 나 별동대 하던 김접장이요.
예, 고부직강 백의원입니다.
그 형님하고는 생사화복을 같이 한 사이니까 그 신사 좀 칩시다.
집강소 일손도 부족한디 그리 하시지라.
하면 의군을 맡아주십시오.
아우, 정말 고맙게. 아이, 정말 고맙소. 응? 그 집 가나 그래.
도련님.
야, 이 그림 좋시다. 어? 이 뭐 선남 선녀라더니 딱 그 짝이요.
누구냐?
이래서 세상 바뀔려면 한참 멀었다니까. 언제 봤다고 반말이시오? 저 규수 뉘집 여식이야.
그딴 어째 여쭤보시는디라. 향청의 좌수를 기시는 황진사 댁 여제신디라.
황진사 안에서 지랄하던 그놈? 그렇단 말이지.
대리님, 이런 일은 셋냐한테 맡기시고 들어가 공부하시지라.
직강어른! 명심호 씨, 명심호 씨한테. 아유.
김접장은 어디 있습니까?
아, 샜네 여기 있는데쇼.
김접장, 시방 이것이 모든 짓이다요.
아이고, 뭐 화를 내고 그러시오. 이댁 황진사란 놈이 이 집강 어른을 하도 우습게 보길래 내가 골탕을 좀 먹이고 있는 중이요.
기자를 체포하세요.
조용히 말로 해결합시다. 들어오시오.
대리님,
걱정 마세요. 형님과의 인연을 생각해서 관용을 베풀 것이니 다른 분들과 당장 고부를 드십시오.
그 전에 이댁 아씨하고 혼례치를 신랑 사주부터 보시고.
이제 겨우 17살 먹었는데 이름보다 별명이 유명했어? 번개라고. 오밤중에 수색을 나갔다가 총에 맞았는데 피를 한 가마니는 흘리고 죽었지.
헌데요.
네가 죽였잖아. 도제비.
도제비라뇨? 무슨 소리라는 겁니까?
이거 왜 이래? 밤마다 이거 들고 기어 내려와서 의병들 숱하게 죽였잖아.
집강을 구하면 어찌 되는지 모르십니까?
어차피 너나 나나 갈 때까지 간 인생인데 사람들 다 모아놓고 한번 까볼까? 운 좋은 줄 알아 이 새끼야. 백대장 동생만 아니었으면 벌써 대갈통 날라갔으니까.
두 번 다시. 아, 이놈의 총이 발이 달렸나? 어딜 간 거야?
김접장 미쳤어?
미치겠어! 그 백직강한테 내가 얘기한 거나 빨리 갖고 오라고 하셔.
대련님.
도청이다! 다들 피해!
대련님.
이게 뭔 소리야?
정말이지? 이런 모습은 보여주고 싶지 않았는데. 미안해요.
도련님. 도련님. 도련님.
장군,
오갈 때 없다해서 받아들여줬더니 고부서 늑혼을 자행했다고.
그거는 제가 사정이 좀 있어가지고.
전주과정 갈 필요도 없이 여서 배워불랍니다.
잠깐, 저 대장, 도채비 때문이었어. 진짜! 제가 도채비를 잡으려다 길이 된 겁니다. 그 전수성 싸움 때 그 도채비 말입니다.
도채비는 백대장에게 죽었어.
그건 백대장이 거짓말한 겁니다. 그 백대장 동생, 고부에서 집강하고 있는 백이현이가 진짜 도채비입니다.
뭐라?
참말로 백직강 혼자서 죽였다고요.
사격 솜씨가 신기에 가까웠다고 합니다.
늑호는 그놈을 유인하려고 제가 일부러 그런 겁니다. 그 집 규수가 그놈 정인이라서. 정말입니다, 장군. 저는 우리 죽은 의병들 번개접장에 복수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런 겁니다. 믿어주십시오, 장군.
그래요? 난리 칠 일도 아니구만.
잡주님, 우금티서 기별이었는데요.
어찌됐대야?
참배했답니다요.
녹두는
모두 다 뿔뿔이 흩어져서 생사를 확인할 길이 없다고 합니다.
분명 어딘가 살아있겠구만.
우리도 개박살나고 녹두장군도 졌는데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요?
어쩌게 이길 때까지 싸워야지.
예.
남원으로 후퇴해서 다시 거병을 도모할 것이야. 알겠는가? 알겠는가? 가게.
신간삭도 핵자시다! 자, 물러거라! 신간삭도 핵자시다!
나리, 이렇게 혼자서 다 드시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요?
그러게 누가 거기서 도망을 치라 하였느냐.
이번에 황해도 금천 군수로 가신다면서요. 저 좀 데려가 주십시오. 이 전라도 땅에서는 괴로워서 살 수가 없습니다.
시끄럽다. 동비로 잠하지 않는 것을 다행으로 여기거라. 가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여기요? 장군 붙잡히신 데가?
이게 누구요? 우리 별동대 동지들 아니야.
여기냐고 묻잖아. 민보군들한테 다리 작살나고 정신 잃으실 때까지 두들겨 맞은 데가 여기냐고! 바로 여기서 네 손으로 속지를 해요.
애승접장 형님 살려주시오.
네 정을 생각해서 자결할 기회를 주는 거니까 더 이상 우리를 실망시키지 마.
호들갑장, 나 좀 살려주시오. 살려주시오. 그래, 내가 죽일 놈이지. 이놈의 세상 확 망해버려라.
잠깐.